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의 블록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숫자형 카테고리 내용 중에서 숫자를 열거형으로 변환해주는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블럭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가보시게 되면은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숫자형 카테고리 밑에 보시게 되면은 변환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 변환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수들을 일반적으로는 데이터 타입을 변경시킬 때 많이 사용하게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숫자를 열거형으로 라고 하는 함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함수의 입력으로는 열거형 타입, 즉 출력으로 내보내고자 하는 열거형 타입을 입력으로 인가해 주셔야 되고, 입력으로는 숫자를 인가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숫자를 내가 출력으로 내보내고자 하는 열거형 타입으로 변환해서 열거형으로 출력이 나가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번에 실습할 코드 같은 경우는 프론트 패널의 UI는 다음과 같이 숫자형 컨트롤과 그 다음에 이 숫자형 컨트롤 값에 해당하는 열거형 인디케이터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while loop를 정지하기 위한 정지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하나의 while loop가 있고 100ms 주기로 폴링하면서 동작을 하겠는데, 이 넘버라고 하는 게 이 숫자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수형 integer 32bit 정수형 데이터 타입으로 숫자를 인가를 하시게 되면은 열거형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해서 출력으로 나오게 되겠는데, 열거형 데이터 타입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 초기화, 대기, 수행, 정지, 종료 이렇게 5가지 아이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열거형 컨트롤 같은 경우는 이 아이템에 해당하는 매핑되는 그 정수형 데이터가 0부터 1씩 증가하게 매핑이 됩니다. 그래서 초기화 같은 경우는 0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기는 1, 2는 수행이 되겠고 3은 정지, 4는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2를 선택했기 때문에 출력으로는 대기라고 하는 아이템이 출력으로 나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에 폴더에 숫자를 열거형으로 라고 하겠고요. 이렇게 할게요. 열거형으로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LabVIEW에서 새 VI에서 컨트롤 S를 누르신 다음에 경로를 붙여 넣으시겠고요. 자, 폴더 이름과 동일하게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front panel을 먼저 꾸며 볼게요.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실버에서 자, 숫자형 컨트롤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자, 라벨을 숫자라고 하겠습니다. 숫자라고 하겠고요. 자, 자리 맞춤은 자, 가운데로 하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숫자형 같은 경우는 데이터 타입이 보면은 배동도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integer 32bit. 근데 integer 32bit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열거형 컨트롤 같은 경우는 0부터 1씩 그 숫자가 아이템하고 매핑이 되기 때문에 부호 없는 unsigned 8bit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선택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실버에서 ring and 열거형에서 열거형 실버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Indicator로 바꾸겠습니다. Indicator로 바꾸겠고, 자, 아이템 편집을 하신 다음에 아이템을 자, 초기화, 대기, 수행, 정지, 종료라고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이템을 추가할 때마다 그거에 해당하는 값이 매핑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열거형 컨트롤 같은 경우는 이 아이템에 매칭되는 값을 변경하실 수가 없고 이렇게 고정된 값이 자동으로 매칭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것도 자, 자리 맞춤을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자, boolean에서 정지 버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라벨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front panel의 UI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에 자, 함수 팔레트에서 일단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으로 정지 버튼을 연결해 주시면 실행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고, 자, while loop 같은 경우는 항상 안에 타이밍 함수에 기다림 함수를 넣어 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CPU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자, 100ms마다 polling 하겠다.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리고 자, 숫자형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변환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숫자를 열거형으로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LabVIEW 2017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 LabVIEW 2019에서 동일한 함수가 있는지 확인해 본 결과 동일한 함수가 없는 걸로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실습하는 이 동영상 강좌 같은 경우는 LabVIEW 2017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고요. 자, 숫자를 열거형으로라고 해서 제가 주석을 달겠고요. 입력으로는 숫자를 인가해 주시겠고, 자, 출력으로는 이 열거형 indicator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숫자를 열거형으로 해서는 반드시 열거형 타입을 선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열거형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상수로 변경하시고 이 값을 연결해 주면 자, 실행 버튼이 깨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자, 이 VI가 실행될 때마다 최초 자, 숫자 같은 경우는 제가 고정값을 먼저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하셔가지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고 자, 값은 제가 상수하신 다음에 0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VI를 실행할 때마다 처음에는 열거형 indicator로는 초기화라고 하는 값이 표기화가 될 겁니다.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front panel과 블록 다이어그램이 있고 자, 컨트롤 팔레트도 닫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볼게요. 처음 실행하시게 되면 숫자 컨트롤 값이 0이기 때문에 초기화 상태죠. 근데 예를 들어서 자, 1로 하면은 대기, 2는 수행, 3은 정지, 자, 4는 종료고요. 그 이상이 되면은 그냥 종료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부호 없는 자, 8비트형 정수형으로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값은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간단하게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수들 중에서 숫자를 열거형으로라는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입력 숫자를 가지고 이거에 매핑되는 열거형 데이터 타입의 아이템을 출력으로 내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단 그런데 이 함수 같은 경우는 LabVIEW 버전에 따라서 제공을 하는 경우가 있고 제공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예를 들어서 LabVIEW 2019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관련된 함수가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실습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없다는 것을 자, 말씀드리겠고요. LabVIEW 2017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관련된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숫자를 열거형 데이터로 손쉽게 변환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